안녕하세요. 필리핀 승빈입니다. 이번 영상은 필리핀에서 세 손가락 안에 꼽는 헬스장 브랜드인 Gold's Gym에 대해서 다뤄볼 예정인데요. Gold's Gym의 가격부터 잘 짜여진 무료 에어로빅 프로그램, 그리고 운동기구들까지, 그리고 무엇보다 한 달에 천 페소도 안 되는 가격에 Gold's Gym을 등록하는 법을 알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먼저 Gold's Gym을 간단히 알려드리자면은 필리핀 내에서 애니타임 피트니스와 더불어 필리핀 전역에 좀 많이 퍼져 있음과 더불어서 시설도 상급에 속하는 잘 나가는 헬스장 브랜드입니다. Gold's Gym은 또한 에이비에스 씨비엔 스타들과 협약을 맺었는지 연예인들도 많이 가는 것과 더불어 무엇보다 이쁜 여성들이 많이 오는 헬스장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헬스장의 줌바 위주의 회원 전용 무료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때문인데요. 스케줄을 보시게 되면 오전 여덟 시에서 열 시, 오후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이 회에 걸쳐 총 네 시간씩 일요일 빼고 춤 또는 줌바 위주의 무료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필리핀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골드스짐의 회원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조인 가능하니 인기가 꽤나 높음과 더불어 여성 회원의 비율이 높을 수밖에 없죠. 밖에서 줌바 및 댄스 프로그램을 참여하려면은 못해도 일 회당 이백 페소에서 오백 페소가 드니까 말이죠. 저 또한 골드스짐 트윈오크 지점에서 약 일 년 반 정도 운동을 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단순히 집에서 가깝고 다른 헬스장보다 저렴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라이벌인 애니타임 피트니스와 비교하자면 확실히 많이 저렴하죠. 허나 애니타임 피트니스는 스물네 시간 운영하니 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가격을 알아보자면은 골드스짐은 매장에서 직접 현금 구매하실 경우 일 년에 만 육천오백 페소, 대략 한화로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사이이며 보통 무료로 한두 달 정도 더 주니 만 육천오백 페소에 약 십사 개월 정도 헬스장을 다니실 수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월평균 한 천이백 페소쯤 되려나요? 이는 필리핀 전국에 있는 골드스짐 중 두 개 브랜치를 고르셔서 다닐 수 있는 가격입니다. 근데 본인은 한 개 브랜치만 다니고 싶다 하시면은 일 년에 만 사천오백 페소, 즉 이천 페소 디스카운트 된 가격에 다니실 수 있고요. 하지만 필리핀 전국의 골드스짐을 아무데나 모든 브랜치로 액세스하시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일 년에 만 팔천오백 페소짜리 멤버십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골드스짐은 promo를 많이 하기로 유명한데요. Promo 기회를 잘만 잡으면은 일 년에 한 개 클럽 액세스로 만 천 페소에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뭐, 뭐 이건 한 달에 구백 페소 꼴이니 꽤 괜찮은 가격이죠.
우리 민간인이 언제 골드스짐 promo가 열리는지 알기가 쉽진 않잖아요. 이거를 알기 위해서는 구글 앱스토어에서 골드스짐 어플을 까신 후 회원가입을 해주시면은 promo 할 때마다 이메일로 알려주거나 어플 알림으로 알려줍니다. 허나 이건 보통 플래시 세일이라서 하루 이틀짜리 promo를 진행하기 때문에 이 promo 알림을 받자마자 바로 근처 골드스짐으로 그날 가서 등록해버려야 되는 단점이 조금 있죠. 하지만 이 단점을 감안하더라도 월 구백 페소 정도의 골드스짐을 등록하는 것은 절대 밑지는 장사는 아닐 것 같네요. 일반 필리핀 에어컨도 안 나오는 헬스장을 가도 월에 오백 페소 정도는 하거든요. 저도 철원구에서 한 삼 년 운동해봤는데 에어컨도 안 나오고 시설 장비도 몇 개 없어서 조금 힘들더군요. 만약 일 년짜리가 너무 기간이 길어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메트로딜이라는 어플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골드스짐은 메트로딜에 보통 두 달에 이천사백이십오 페소 promo 행사를 많이 진행합니다. 그 밖에 여러 promo도 있지만 옛날에는 한 달짜리 promo도 많이 했었는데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항상 두 달 promo만 하더군요. 아무튼 메트로딜로 구매하셔서 구매하신 영수증을 들고 골드스짐 아무 브랜치나 찾아가시면 등록해주니 일 년 등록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를 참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골드스짐은 자체적으로도 행사를 꽤나 많이 하는데 보디빌더나 저런 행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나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매년 한두 번씩은 하더군요. 저는 뭐 그냥 뚱보라 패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골드스짐은 항상 프리 트라이얼이라고 해서 비회원을 대상으로 무료로 일 회를 제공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신분증 하나를 지참하시고 골드스짐 아무 브랜치나 가셔서 프리 트라이얼을 해보고 싶다고 하시면 보통 시켜줍니다. 그럼 다음 필리핀 헬스장 영상은 필리핀 내에 새롭게 등장하고 있고 제가 최근에 등록한 UFC Gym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해외 생활을 좀 오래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셨을 때 걱정을 많이 하는 부분은 보통 첫째, 단백질 식단이 가능할까? 둘째, 좀 시설 좀 괜찮고 재밌게 운동할 만한 곳이 있을까? 이더군요. 사실 저도 건강 생각해서 헬스를 한 십 년 해봤지만 헬스는 솔직히 좀 지루해요. 아무래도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다 보니까 맨날 횟수 세가면서 하는 게 재밌다고는 제가 말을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필리핀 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운동을 찾아 나서면서 경험을 좀 해봤습니다. 필리핀 전통 무술인 아르니스. 아르니스는 스페인 식민지 이전 시절부터 나라의 개념 없이 원주민 부족 집단 사회를 이루던 필리핀 부족들이 서로 다툼을 벌이면서 파생된 무술로 추정됩니다. 자세한 아르니스 관련 사항은 제 아르니스 관련 영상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위에 카드나 보-, 밑에 본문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그 밖에 필리핀 복싱, 필리핀의 매니 파키아오가 팔 체급을 석권하면서 국민 영웅으로 등극하며 필리핀에서는 정말 많은 복싱장을 각지에서 볼 수 있죠. 그 외에 뭐 무에타이, 기타 등등등등등 여러가지 정말 많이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러다가 골드스짐 그린필드점 사장이 운영한다는 이곳 UFC 짐을 두 달 등록해봤습니다. 한 달에 한 삼만 원 정도의 무에타이, 복싱, 유도, 주짓수, 태권도의 헬스까지. 이거는 완전 본전 뽑는 수준이 아니라 개이득. 실제로 ufc 짐에서는 매일매일 그룹 클래스가 열립니다. 요일별로 어떤 날은 주짓수, 어떤 날은 복싱, 어떤 날은 태권도 이런 식이지요. 자세한 스케줄은 스케줄표를 참고해주세요. 그룹 클래스 스케줄은 ufc 짐에서 바꾸기도 합니다. 그룹 클래스에 사람이 몇 명 안 되는 그룹 클래스는 줄이고 사람 많은 클래스는 늘리고 하죠. 제가 가보니까 주짓수가 가장 인기가 좋았습니다. 해당 헬스장의 위치는 로빈슨 갤러리아에 있으며 이는 마닐라 올티가스 에드사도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몰 안에 지하 일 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가격적인 측면을 살펴보자면은 그냥 가서 등록하면은 보통 일 년 등록하라고 합니다. 일 년에 일만 삼천 페소인가 되죠. 하나로 한 삼십만 원쯤 되나요? 물론 이는 변경될 수도 있지만 이천십구 년에 제가 물어봤을 때는 이렇게 답변이 왔습니다. 그 밖에 메트로딜을 살펴보시면 보통 두세 달짜리 짧은 promo를 진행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메트로딜로 두세 달 먼저 구매해보고 헬스장이 마음에 들면 일 년 구매하셔서 하는 게 좋을 듯 보입니다. 먼저 제가 직접 다녀온 후기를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가격 대비 가성비 제대로 뽑는 헬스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일 대일 수업이 아니고 그룹 클래스라서 주짓수라든가 기타 무술 실력 증진은 빠르게 기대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무술 실력 증진이 목표가 아니라 운동을 좀 재밌게 해보며 싸움 실력도 덤으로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이보다 좋은 헬스장이 없을 듯 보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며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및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